네, 먼저 감독님부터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황야의 연출을 맡은 허명행입니다. 저희 황야 영화, 저희 멋있는 배우분들과 많은, 제가 첫 데뷔작인데 많은 도움을 받으면서 찍은 영화입니다. 저희도 현장에서 엄청 재밌게 찍었던 기억이 많이 나고요. 그만큼 여러분도 재밌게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동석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영화 아주 통쾌하고 시원하니까 영화 보시고 스트레스 확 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이제 5시 이후에 넷플릭스에서 또 공개되니까요. 저희가 뭐 이렇게 훈훈한 영화니까 가족들과 함께 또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변에 좋은 얘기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코로나를 겪고 나니 극장에 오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닌데 이렇게 추운 겨울에 또 여기까지 와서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일상의 스트레스 잠시 접어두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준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굉장히 재밌게 작업했고요. 또 액션이 주 장르이다 보니까 저희가 표현한 액션들 보면서 통쾌함을 가지고 집에 돌아가셨으면 좋겠고, 내일 오후 5시에 또 넷플릭스에서 공개를 하니 꼭 또 봐주세요. 그리고 또 재밌게 보셨으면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야에서 순아 역을 맡은 노정의입니다. 추운 날 이 먼 곳까지 와주셨는데 정말 보시면 후회 없으실 거고요. 그 이유는 바로 주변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 가득 담아서 꼭 얘기 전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인기가 많을 줄 몰랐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영화 황야에서 타이거 역을 맡은 박효준입니다. 우리 선배님들께서 무대 인사할 때 좀 웃기라고 하는데 참 고민이 많습니다. 네. 영화에서 많이 웃긴 장면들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무술 유단자로서 또 마동석 선배님과 정말 먼지 나는 액션 요번에 한번 선보였습니다. 여러분들 영화 보시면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여러분들 주변 분들한테 많은 홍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야에서 선생님 역을 맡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장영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저는 사실 이 황야 그 영화 찍으면서 정말 행복했거든요. 감독님이랑 여기 배우분들, 동성우 오빠 뭐 이렇게 다 너무너무 행복했었는데 오늘 저희 영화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황야에서 특수부대 소속 중사 이윤호 역할을 맡은 안지혜입니다. 추운 날씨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황야 액션의 장인들이 최선을 다해서 정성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요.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황야에서 권상사 역을 맡은 박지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추운 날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근데 예, 화끈한 액션 때문에 가실 때는 이제 덥게 가실 겁니다. 그만큼 재밌으니까요. 많은 재밌게 봐주시고 좋은 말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재밌게 즐기시고 내일 오후 5시 이후에 부담 없이 N차 관람 가능하니까요. 집에서 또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